아,
야, 하이파이브. 야, 그리고 씨발 어떻게 사람 앞머리 밑에 눈썹 있냐? 아, 나
내가 그림은 머리 풍성하게 그려줄게.
어, 고마워. 야, 유튜브 찍는데 욕은 왜 해?
어차피 이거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정상적인 말만 하면 그런 거 안 해도 돼. 근데 니네가 이상한 말만 하니까.
다, 다 지워.
원, 원한
선공개. 누군지.
짜란.
야, 느낌 있다.
와.
닮았어?
저래요, 여러분. 닮았나요?
짜란. 이거 썸네일 각이다.
시장 갔어? 시장에 뭐 있는데?
시장에 가면 햄얘기도 있고.
어? 어, 도너츠 먹고 싶어. 아, 눈 아파.
어, 예지야, 너 눈에 뭐 들어갔다고?
아. 이것도 나오게 하려고?
야, 꼬미색 언제까지 쓸 거야?
아, 양보 좀 해.
알겠어.
야, 여기가 왜 이렇게 커?
언제까지? 너무 너무 세게 쓸 거야. 어, 세라 지금 되게 여신같이 나온다. 앞에 보지 마.
응.
<laughs> 어.
이거 꼭 넣어줘. 앞에 보지 마.
내 맘이야.
귀찮아.
시비 걸지 마.
응. 오, 감성이야. 오, 나도 해야겠다, 이거.
나도. 안 나와. 나 너무 시겠어.
김미랑 스킵하지 마. 아, 거기가 가깝구나. 아, 너무 웃겨. 어, 됐고, 맛. Thank you, thank you.
아, 기다려봐. 아, 이거 그냥 오빠한테 보여주는 거야. 맛있겠죠?
어? 약간 라멘 맛 나.
짠. 음, 아, 기가 막히네.
이거 먹으면 쌍욕?
어, 쌍욕.
어. <laughs>
이거 해.
어, 야, 미안.
괜찮아.
야, 그럼 내가 나눠줘도 돼?
아니, 안 돼.
아니야, 나 나눠줄게. 내가 해볼게. 네가 나눠줄 거야? 아니?
아, 아, 술맛 좋다 오늘.
이제 가야겠다.
이 차, 이 차 가야 돼?
어.
이 차 어디야? 좋다.
이게 행복이지.
음.
하는 건 아닌데 귀찮아서 안 먹어.
영희, 숙주는 서비스야.
고마워, 자기야.
여기서 제가 술 서열 일 위랍니다. 내가 꼴등이다.
당연히.
너 저번에 우리 셋이 마실 때 너 존나 취했었잖아. 집에 가서.
맞아.
근데 이거는 컨디션에 따라 다른 거야. 난 그리고 그때 취하진 않, 아니, 응 알았어? 응 알았어? 코는 했는데 응 알았어?
그래.
맛있다.
취한 거 아닙니다.
우당탕 하는 거 보니. 음.
하나, 둘, 셋. 현진아, 미안하다.
맛있어? 유.
구독 기억해. 마이 구독.
이거.